시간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팔 장 이십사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팔 장 이십사 절로 마지막 절인 삼십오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탈취하였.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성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습니다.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저희들 불러주셔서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부어주셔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승리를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 우리는 실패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는데요. 어, 이어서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임에, 이십오 절 말씀에요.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고 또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이죠. 사람들은 흔히 하나님의 심판을 볼 때 무언가 좀 극단적이고 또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잔인하게 처리하셔야 되는가라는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보기에는 잔혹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기를 인간의 죄가 얼마나 깊고 악한지를 보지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단순한 폭행이 아니라 폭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역사 속에서 드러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정말 많은 생명들이 희생이 되었는데 그 심판은 하나님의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죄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영혼이 결국 심판 아래 놓이게 된다는 엄중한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또한 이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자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한 우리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기다려주시고 또 오래 참으시고 경고하시고 또한 그들이 끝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지만 하나님은 또다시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은 승리의 뒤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가 동시에 역사하신다는 사실과 죄와 심판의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은 회복과 소망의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순간에도 무엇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앞에서 어떻게 겸손히 서야 하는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아이성의 진멸 장면은 단순한 전쟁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역사 속에서 드러난 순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죄악 가운데 깊이 빠져 있었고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려 오신 심판의 때가 도래한 것이죠. 이때 여호수아가 손에 든 창을 거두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마지막까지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리가 확실해 보이는 순간에도 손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승리가 끝나는 시점을 기준으로 삼지 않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 완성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순종은 단지 전투 중에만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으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여기서 우리는 여호수아의 순종이 얼마나 철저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승리라는 어떤 결과만을 위해 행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요구, 요구하는 모든 세부사항을 빠짐없이 이루어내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죠. 승리가 끝난 뒤에도 그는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실행되도록 마지막까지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결과가 보이면 마음을 내려놓기가 쉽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 기도를 멈추고 문이 열리기 시작하면 순종의 긴장감이 느슨해지곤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반대로 끝까지 긴장을 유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는 길을 선택했다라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거룩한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죄를 결코 가볍게 보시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긴장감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신앙의 본질에서 멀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전쟁이 끝난 직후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 승리의 마지막이 예배로 마무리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그 승리를 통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을 더 중요하게 바라보셨다라는 거죠. 승리가 우리의 자랑이 되거나 교만을 낳는 순간 그것은 참된 승리라고 우리는 바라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승리 뒤에 백성들이 겸손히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여호수아가 에발산에서 율법을 낭독할 때 그곳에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도 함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선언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 그리고 생명과 사망의 선언은 선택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앞에서 공정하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신앙이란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만 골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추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축복만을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경고의 말씀 또한 받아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세상 사람들은 다 듣기 좋은 말만 사실 듣고자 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보아도 자신이 관심 있는 것만 보기를 원하고 자신이 듣고 싶은 것만 듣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 축복의 말씀도 우리가 받아야 되지만 경고의 말씀, 또 때로는 심판의 말씀, 그러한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준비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말씀을 받을 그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 성경은 아이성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을 다 들었지만 결국 다시 죄 가운데 빠졌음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승리와 축복이 반복될 때마다 찾아오는 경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승리를 경험하고 기쁨 속에 있을 때조차도 우리는 스스로에게 그래서 물어야 되는 것이죠. 나는 축복의 말씀을 기쁘게 받으면서 경고의 말씀은 외면, 외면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경고의 말씀을 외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 그리고 경고의 말씀과 회복의 말씀을 우리는 다 들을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승리의 목적은 말씀 앞에서 겸손히 서는 삶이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성공을 경험하고 또 시험을 통과하고 또 어떠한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 순간 자신을 자랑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승리 뒤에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앞에 겸손히 서야 되고 그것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늘 우리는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는 조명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승리가 되었든 그것이 실패가 되었든 우리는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실패를 통해서도 또 때로는 그 승리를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솔로몬의 인생을 축복하셨을 때 그가 구했던 것은 듣는 마음 때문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고자 하는 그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내가 부도 구하지 않고 재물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내가 너에게 모든 것들을 주겠다라고 하나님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듣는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듣고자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듣지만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승리의 순간을 자신의 영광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백성들을 데리고 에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했습니다. 왜일까요? 승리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승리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다시 말씀 앞으로 불러내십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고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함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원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축복의 말씀만 붙들고 싶어하고 기쁨과 성공 속에 안주하려는 마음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과 경고의 말씀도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을 두려움과 떨림으로 받을 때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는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오늘도 우리를 초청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기억할 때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크고 작은 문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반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해 또 저희들의 삶을 비추어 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승리의 그 순간에서도 또 실패하는 그 순간에서도 여전히 우리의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저희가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의 말씀도 저주의 말씀도 하나님 저희들 말씀 앞에 늘 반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보이지 않으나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더욱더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가장 선한 주님의 뜻이 오늘도 이 나라 가운데 또 대한민국 가운데 우리 또 메시아 장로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 특별히 사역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 주시는 담대함으로 승리하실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또 질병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고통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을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